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선녀 채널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참으로 신비롭지 않습니까? 매 순간 우주의 기운이 흘러가고 그 기운 속에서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영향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즘 세상이 참 힘들고 복잡하지 않습니까? 매일매일을 살아가면서 내일은 어떨까 하는 마음, 혹시 나는 어떤 운을 받고 있을까 하는 궁금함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때로는 내가 왜 이런 일을 겪어야 하는지 모르겠고 답답함을 느끼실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굳게 믿습니다. 우주의 모든 일은 이유가 있고 그 흐름을 이해할 때 우리는 비로소 자신의 인생을 주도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저는 그런 여러분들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위로하고 밝은 길로 인도해드리고 싶어서 매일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이달에 어떤 기운이 흘러가고 있는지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셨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혹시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소원을 남겨주시면 제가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좋은 기운을 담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천구백육십일 년에 태어나신 소띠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는 십간 십이지에서 축지지에 해당하며 음의 기운인 음토의 에너지를 지니고 계십니다. 땅의 정기를 받아 근면함과 인내력이 뛰어나고 진심으로 한 길을 걸어가시는 분들이십니다. 특히 천구백육십일 년은 신축년으로 금의 양기인 신과 토의 음기인 축이 만나는 해입니다. 신유축 합국을 이루는 신축년에 태어나신 분들은 금토의 에너지가 조화되어 순리와 안정이 함께하는 특별한 기운을 받으셨습니다. 이는 마치 금속이 흙과 만나 더욱 견고해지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인생에 원칙과 책임감을 부여했습니다. 신축생 소띠분들은 일반적인 소띠분들보다 더욱 신중하고 침착하며 물질적 풍요를 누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의 기운이 더해져 정직함과 신뢰성이 한층 두드러지며 평생을 통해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을 수 있는 덕망을 갖추고 계신 분들입니다. 또한 신축생은 금토합국의 에너지로 재물복이 뛰어나며 오래 지켜온 것들이 많습니다. 삶 속에서 얻은 경험과 지혜가 깊고 인생의 후반부로 갈수록 그 가치가 더욱 빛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의 전반적인 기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십일월은 음력으로 양력 일 일부터 십구 일까지는 병술월이며 이는 불의 양기가 흐르는 달입니다.
그리고 이십 일부터는 정해월로 불과 물이 만나는 복잡한 기운이 흐르는 시기입니다. 이 두 달의 변화가 만드는 에너지의 흐름 속에서 소띠분들은 어떤 운명을 맞이하게 될까요? 천구백육십일 년 소띠분들은 올해 나이로 육십오 세이시며 인생의 한 계절을 장중하게 걸어가고 계십니다. 이분들은 평생을 성실함과 믿음으로 살아오신 분들이십니다. 그렇기에 십일월에는 그동안 흘려보낸 세월들이 하나씩 꽃을 피우는 달이 될 수 있습니다. 십일월 병술월의 불의 에너지는 소띠의 음토와 만날 때 토를 데우고 단련하는 기운을 가져옵니다. 명리학에서 이를 상화생토, 즉 위의 불이 아래의 흙을 익혀낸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매우 길한 기운으로서 장기간 준비해온 일들이 현실화되고 정리되는 시기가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십일월 상순에서 중순까지는 갑술일과 을해일, 병자일 등 양의 에너지가 강한 날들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결정을 내리고 움직임이 필요한 일들을 추진하시면 좋은 결과를 거두실 수 있습니다. 다만 십일월 하순으로 접어들면서 정해월의 기운이 들어오게 됩니다. 정해는 불과 물이 대립하는 기운으로 본인의 중심을 잃지 않으려는 자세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소띠분들은 이 시기에 자신의 근본적인 가치관에 돌아가시고 타인의 말에 쉽게 흔들리지 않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의 기운인 음토로 태어나신 분들이기에 오히려 이 혼재된 기운 속에서 깊이 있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전반적으로 이달은 소띠분들께 새로운 시작과 정리의 에너지를 함께 선물하는 달입니다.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 속에서 자신의 위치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정렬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제 십일월 소띠분들의 세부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재물운입니다. 십일월의 재물운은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반월인 병술월의 불의 기운은 금을 녹이고 정제하는 작용을 합니다. 이는 마치 광석에서 금을 뽑아내는 것처럼 숨겨진 자산이나 예상치 못한 수익이 드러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십일월 초중반에는 꾸준한 노력과 정성이 금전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투자했던 것들이 수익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으니 재정 상황을 꼼꼼히 챙기시기 바랍니다. 다만 십일월 하순에는 정해월의 불과 물이 대립하는 기운이 생기므로 갑자기 큰 지출이 생기거나 예상치 못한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십일월 중순까지 중요한 금전 거래를 마치시고 하순에는 신중한 태도로 재정을 관리하시기를 권합니다. 다음은 건강운입니다. 십일월 소띠분들의 건강운은 체력 소모가 있을 수 있는 달입니다. 육십오 세의 나이에서 병술월의 불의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면 신체의 열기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상반월에는 피로감이 쌓일 수 있으므로 충분한 휴식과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감기나 염증성 질환에 주의하시고 과로하지 않으시기를 권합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으로 신체의 열기를 조절해주세요. 특히 갈색이나 검은색 음식들이 신장의 음기를 보충해 주므로 검은 콩이나 검정쌀, 검은깨 같은 음식을 섭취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십일월 하순으로 갈수록 수의 기운이 들어오면서 신체의 음기가 회복되므로 점차 안정될 것입니다. 만약 기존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십일월 중에 정기검진을 받으시길 권합니다. 가족관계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십일월은 소띠분들과 가족 간의 유대감이 깊어지는 달입니다. 음토의 에너지로 이루어진 소띠는 가정을 중시하고 가족에 대한 책임감이 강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 달에는 그동안 바빴던 마음을 내려놓고 가족들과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자녀나 손자녀들과의 대화가 깊어질 수 있고 배우자와의 관계도 한층 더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십일월 십오일 무자일과 십구일 임진일은 가족과 함께하기에 매우 좋은 날입니다. 이날들의 가족 모임을 계획하거나 함께 외출을 한다면 더욱 좋은 추억이 될 것입니다. 다만 가족 내에서 의견 차이가 생길 수 있으니 윗사람으로서 먼저 한 발 물러나고 이해하는 자세를 가지시면 좋습니다. 부모님과의 관계도 중요한 시기입니다. 만약 부모님이 살아계신 분들은 부모님을 찾아뵙고 안부를 여쭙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조상을 모시는 마음도 중요한 시기이므로 제사 준비가 필요하신 분들은 정성스럽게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애정운입니다. 부부 관계에 있으신 분들에게는 십일월이 관계를 돌아보고 재정의하는 좋은 시간이 될 것입니다. 병술월의 불의 기운은 감정을 표현하게 만들며 배우자에게 평소에 하지 못한 고마움을 전할 기회가 생깁니다. 오랜 세월을 함께 걸어온 배우자에 대한 애정과 감사를 표현해 보세요. 그것이 관계의 깊이를 더해줄 것입니다. 십일월 삼일과 칠일은 배우자와 함께 특별한 시간을 가지기에 좋은 날입니다. 함께 식사하거나 산책을 하면서 대화를 나누신다면 서로의 마음이 더욱 가까워질 것입니다. 독신이신 분들에게 십일월은 새로운 만남의 가능성을 열어주는 달입니다. 진띠나 술띠, 신띠분들과의 만남이 특히 좋을 것입니다.
이달에 주변의 모임에 참석하거나 새로운 활동을 시작한다면 뜻밖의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다만 서두르지 마시고 자연스러운 흐름에 맡기시기를 권합니다. 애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심입니다. 진심으로 상대를 대할 때 진정한 인연이 만들어지는 법입니다. 이제 길운띠와 상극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소띠는 오행으로는 토에 속하며 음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토에 속한 진띠와 술띠는 소띠의 길운띠입니다. 특히 소띠와 신띠, 술띠로 이루어진 신유축 합국은 금의 정기를 만드는 아주 길한 조합이 됩니다. 먼저 진띠분들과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진띠는 목의 양기로 이루어진 띠이지만 그 안에 물과 토의 에너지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소띠와 진띠가 만나면 같은 토의 에너지로 서로를 안정시키면서도 진띠의 성장의 기운이 소띠에게 새로운 활력을 가져다 줍니다. 특히 십일월 병술월의 불의 기운 속에서 진띠분들과 함께하면 서로의 장점을 보완하는 시너지가 생깁니다. 진띠분들과의 협력은 장기적인 프로젝트나 계획을 이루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술띠분들과의 관계도 마찬가지로 소띠에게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술띠는 불의 양기로 이루어진 띠이며 그 속에 금과 토의 에너지도 담겨 있습니다. 소띠와 술띠가 함께하면 불의 에너지가 토를 익혀내는 상화생토의 원리가 작용합니다. 이는 마치 흙을 구워 도자기를 만드는 것처럼 소띠분들의 능력과 잠재력을 더욱 단련되고 완성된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술띠분들과 함께할 때 여러분은 자신이 몰랐던 새로운 능력을 발견하거나 지금까지의 노력이 꽃을 피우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십일월에 술띠분들을 만난다면 그것은 더욱 의미 있는 만남이 될 것입니다. 신띠분들과의 만남도 특별합니다. 신띠는 금의 음기로 이루어진 띠로 신유축 합국의 일원이 되어 금의 정기를 만듭니다. 금은 토를 생하는 기운으로 신띠분들과 함께하면 순리의 에너지가 흘러갑니다. 여러분이 어려움을 겪을 때 신띠분들의 도움과 조언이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서로의 관계가 더욱 성숙해집니다. 신띠분들과의 인연은 깊고 오래가는 특징이 있으니 소중히 가꾸시기를 권합니다. 따라서 신띠와 술띠 그리고 진띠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소띠분들에게 더욱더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십일월 한 달 동안 이들과의 만남을 소중히 여기시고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제 상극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상극띠는 오행의 원리에 따라 토를 극하는 목의 기운인 호랑이띠입니다.
호랑이띠 분들은 목의 양기로 땅을 뚫고 나아가려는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소띠의 음토와 본질적으로 대척점에 있는 기운입니다. 명리학에서 목국토라고 하는 이 관계는 나무 뿌리가 흙을 헤집고 올라오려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상충하는 구조입니다. 호랑이띠 분들은 늘 앞으로 나아가려는 추진력이 강한 반면 소띠 분들은 신중함과 안정을 중시합니다. 따라서 호랑이띠 분들과의 관계에서는 서로 다른 가치관과 의견 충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십일월에는 병술월의 불의 에너지가 호랑이띠를 자극하여 더욱 적극적이고 공격적인 성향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극의 기운이 더욱 뚜렷하게 드러날 수 있으니 호랑이띠 분들과의 관계에서는 더욱 신중하고 인내심 있는 태도를 가지시기를 권합니다. 충돌을 피하기 위해서는 호랑이띠 분들의 빠른 템포를 따라가려고 애쓰지 마시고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시되 상대방을 존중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충돌이 예상된다면 먼저 한 발 물러나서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해 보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호랑이띠 분들은 본질적으로 나쁜 의도를 가진 것이 아니라 다만 다른 리듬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상대의 차이를 받아들이시면 충돌을 최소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십일월 소띠분들의 행운 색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일월 병술월의 주도적인 에너지는 불이며 불을 나타내는 색깔은 빨강과 자주색입니다. 소띠 본연의 흙을 나타내는 색깔은 노랑과 갈색입니다. 이 달에는 빨강이나 주황색 계열의 옷이나 액세서리를 착용하시면 위에 불의 에너지를 받으실 수 있어 더욱 긍정적인 기운 속에서 행동하실 수 있습니다. 재물운을 높이고 싶으신 분들께는 노랑색이나 베이지색을 추천합니다. 노랑은 토의 밝은 에너지로 금전운을 활성화시키며 베이지색은 흙의 안정적인 에너지로 자산 보호의 역할을 합니다. 지갑이나 가방, 신발 같은 소품을 노랑색이나 베이지색으로 준비하신다면 재물운이 한층 강화될 것입니다. 건강운을 위해서는 검은색이나 남색 같은 어두운 톤의 색상을 추천합니다. 검은색은 물의 음기로 신장과 순환계를 보호하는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내복이나 양말, 신발 같은 아래에 입는 옷을 검은색으로 준비하신다면 신체의 음기 보충을 도울 수 있습니다. 가족관계운을 원하신다면 갈색이나 초록색을 추천드립니다. 갈색은 흙의 따뜻함과 포용력을 나타내며 초록색은 생명력과 성장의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할 때 이런 색상의 옷을 입으신다면 더욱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을 원하신다면 빨간색이나 핑크색을 추천합니다. 빨간색은 불의 열정적인 에너지로 감정 표현을 활발하게 하며 핑크색은 부드럽고 상냥한 에너지로 상대방의 마음을 열게 합니다. 옷이나 액세서리 또는 향수나 립스틱 같은 작은 아이템부터 시작해보세요. 또한 금요일에 빨간색 옷을 입으시면 금의 기운까지 조화되어 매우 길한 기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금요일은 금성의 날이며 금은 토를 생하는 기운이므로 십일월 동안 금요일 아침에 빨간색 옷을 선택하신다면 그날의 운이 한층 더 좋아질 것입니다. 다음은 십일월 소띠분들의 길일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길일은 십일월 삼일입니다. 이날은 음력으로 병술월 병자일로 불의 양기가 물의 음기와 만나는 조화의 날입니다. 오행에서 화극수라고 불의 기운이 물을 제어하는 이날은 소띠분들에게 주도권과 통제력을 가져다 줍니다. 결단력이 필요한 일들을 진행하시거나 오랫동안 미뤄두었던 결정을 내리기에 아주 좋은 날입니다. 특히 법적인 일이나 행정 처리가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매우 길한 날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길일은 십일월 칠일입니다. 이날은 음력으로 병술월 경진일이며 금의 양기가 흙의 양기와 만나는 상당히 좋은 날입니다. 금은 토를 생하는 기운으로 소띠에게 순리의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이날에 시작한 일들은 자연스럽게 풀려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격시험이나 면접 그리고 새로운 계약을 진행하실 분들에게 추천하는 길일입니다. 세 번째 길일은 십일월 십이일입니다. 이날은 음력으로 병술월 을유일로 목의 음기가 금의 음기와 만나는 날입니다. 이날은 목이 금을 극하는 기운이 있어 무언가를 정리하고 정제하는 데 좋은 날입니다. 지난 일들을 뒤돌아보고 개선할 점들을 찾아내어 정리하는 작업을 하시기에 좋습니다. 또한 금전 거래에서 손실을 막고 이득을 취할 수 있는 날이므로 재정 상황을 점검하시기에 적합합니다. 네 번째 길일은 십일월 십오일입니다. 이날은 음력으로 병술월 무자일로 흙의 양기가 물의 음기와 만나는 날입니다. 토생수의 원리로 흙이 물을 낳는 기운이 흐릅니다. 이는 소띠분들에게 창의력과 풍요로움을 가져다주는 날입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발전시키거나 사업에서 새로운 기회를 모색하시기에 좋은 날입니다. 주변 사람들도 여러분의 말에 잘 귀 기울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길일은 십일월 십구일입니다.
이날은 음력으로 정해월 임진일로 물의 음기가 흙의 양기와 만나는 조화의 날입니다. 수생목의 기운으로 물이 나무를 돌보는 에너지가 흐릅니다. 이날은 소띠분들이 타인의 도움과 배려를 받기 쉬운 날입니다. 누군가의 진심 어린 조언이나 도움의 손길이 나타날 수 있는 날이므로 겸손한 마음으로 주변을 살피시길 권합니다. 중요한 협력자를 만나거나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길일입니다. 여섯 번째 길일은 십일월 이십칠일입니다. 이날은 음력으로 정해월 경자일로 금의 양기가 물의 음기와 만나는 날입니다. 금생수의 원리로 금이 물을 낳는 기운입니다. 이날은 부의 흐름이 좋은 날로 금전운이 특별히 좋습니다. 예상치 못한 수익이 생기거나 투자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또한 이날에 시작한 일들은 금전과 관련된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길일들을 활용하셔서 더욱 좋은 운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명리학은 단순히 미래를 예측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우주의 리듬을 이해하고 그 흐름에 맞춰 자신의 에너지를 정렬하는 지혜의 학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우주의 리듬과 함께 춤을 추시면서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소띠분들이시여, 십일월은 특별한 달입니다. 이 달을 통해 여러분들이 받게 될 자연의 에너지들이 여러분의 인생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때로는 힘들고 외로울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의 성실함과 근면함이 반드시 좋은 결과로 나타날 것입니다. 지금까지 흘려보낸 세월들 속에서 여러분은 얼마나 많은 것을 이루어내셨습니까? 자신을 믿으세요. 여러분의 인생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이 우주 속에서 여러분의 모든 노력과 정성은 반드시 누군가 그리고 어딘가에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십일월이 여러분에게 있어 또 다른 새로운 장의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진심으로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함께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혹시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따뜻한 응원이 제가 계속해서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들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이루고 싶은 꿈과 바라는 것들이 무엇인지 제게 들려주세요. 저는 그 댓글들을 읽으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생각하며 간절한 마음으로 좋은 기운을 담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 우주의 기운과 함께 살아가면서 더욱 아름답고 행복한 인생을 만들어가요. 행복선녀 채널을 항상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